걸려야 돼. 녹화 시작. 일단 저를 모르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자면은 저는 일단 투자한 지가 경력이 지금 18년이 됐습니다. 뭐 중간에 뭐 쉬는 기간 이런 거 다 포함해서니까 뭐 연차로 따지면은 한 14년, 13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모 대표 포털 카페에 여기저기 작은 데도 조금 놀다가 아주 큰데 거기서 추천주를 10년 가까이 무료로 다 뿌리고 돌아다니다가 추천을 받아서 S사의 전문가로 3년 정도 활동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누적 수익 뭐 한 달에 그때 제가 많이 찍었을 때 한 달에 한 400% 정도 찍어줬어요. 종목을 합쳐서 400%예요. 종목을 합쳐서 종목 몇 개를 합쳐서 합산 수익률이 한 달에 400% 정도 찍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주로 하는 게 중기 투자 위주로 많이 하고요. 단타는 이게 리딩에는 제가 부적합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이때도 전 S사에 활동을 할 때도 일단 주로 스윙이나 장기 투자로 조금 명성을 떨치다가 스탁시티의 부름을 받고, 제가 스탁시티에 오기 전에도 원탁 카페를 통해 가지고 그 작년 한 11월 말부터인가요? 해가지고 12월까지 한 한 달 정도 무료로 종목을 많이 드렸어요. 대부분 종목이 다 급등하고 상승을 했고, 아마 늦게라도 대부분 종목은 다 갔을 거예요. 뒤에는 뭐 모니터링을 하진 않았는데, 일단 뭐 소개를 드리자면은 사실이 다 소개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 일단 그 마인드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주식은 일단은 자본시장에 꽂히기 때문에 주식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미국이나 선진국가에서는 실제로 주식을 배당으로도 많이 받고요. 직원들이 어려서부터 그 투자에 대한 관념이 그 개발도상국들, 후진국들하고는 조금 마인드가 틀립니다. 거기는 주식은 사서 가져가야 된다는 주가 많기 때문에 선진 증시들을 보면은 끝없이 오르죠. 이제서야 우리나라도 제자리를 찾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장기적으로는 주식은 아직은 오를 수밖에 없다. 왜냐? 시장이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일단 요런 거는 한번 프로필 들어오시면은 볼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뭐 유료 VIP 데뷔한 지 이제 1개월 됐는데, 유료를 위해서만 제가 서비스를 한 건 아니고 많이는 아니지만 일부러 무료에도 또 종목을 드렸죠. 그죠? 예. 그래서 밑에 내용들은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건 읽어보시면 돼요.